송슐랭 가이드 송님 여러분, 송쉪 yunhyeong입니다. 오늘 송셰비 만들 요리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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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 연어 초밥입니다. 이번 주 유월 이십오, 이십육일 날 삼 년 만에 아이콘 콘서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안 치세요? 삼 년 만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뵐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또 오랜만에 팬들을 뵙는데 이쁜 모습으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식단 관리를 하고 있는데 스시는 먹고 싶은데 밥이 탄수화물 덩어리잖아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찾아낸 방법입니다. 일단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가장 중요한 연어. 대형마트 가시면은 이렇게 다 썰어서 나옵니다. 여기 소스도 들어있어요. 극심한 다이어트, 동혁이 같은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소스를 먹으면 안 되지만 저는 이제 탄수화물 조절 입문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넣어주도록 할게요. B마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두부, 현미밥, 매운기를 빼려고 미리 썰어둔 양파, 식초, 이제 설탕. 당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설탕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스테비아를 사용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소금, 생와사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 두부를 수분을 좀 빼줄 거예요. 반모만, 한 모 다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눌러서 수분을 다 빼줍니다. 수분이 너무 많으면은 밥이 잘 안 뭉쳐지거든요. 아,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지금 이 주째 탄수화물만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막 살이 많이 찌는 체질은 아닌데 나이가 나이인지라 얼굴에 살이 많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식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조금 덜어 먹거나 아니면 현미밥을 먹거나 육류 위주의 좀 단백질을 섭취를 하고요. 면을 안 먹었어요. 면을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온라인도 하기 때문에 혹시나 못 오시는 우리 코니기 분들은 편하게 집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콘서트가 될 거예요. 근데 현미밥을 먹다 보니까 현미밥이 진짜 맛있어요. 저는 현미밥 한 공기를 두 번에 걸쳐서 먹습니다. 근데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근데 지금 좀 살이 빠지지 않았나요? 그렇죠? 멤버들이 살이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유산소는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 연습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불 조절하면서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콘서트를 한다는 게 너무 오랜만에 해서 열심히 준비는 하고 있지만 설렘보다 긴장이 좀 앞섭니다. 그래도 무대에 올라가면 기억나겠죠? 하루빨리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불을 꺼주시고 두부만 볶았을 뿐인데 오늘 요리의 칠십 퍼센트 끝났습니다. 수분을 날린 두부를 대접에 넣어주세요. 반 공기를 넣어줍니다. 단촛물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식초 한 숟갈, 두 숟갈, 설탕이나 스테비아 한 삼분의 일 스푼, 그리고 소금, 소금도 삼분의 일 스푼 섞어줍니다. 그리고 대접에 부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맛을 봐주세요. 오늘 진짜 잘 나왔다. 오늘 계량을 잘했어. 대망의 스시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사비, 연어. 이런 느낌. 이제 반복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콘서트 끝나면은 바로 짜장면 먹으러 갈 겁니다. 이번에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랜만에 뵙는 거니까 좀 더 예쁘게 뵙고 싶어가지고 하는 건데 살찌시면 어때요? 인간은요, 탄수화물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탄수화물 양만 조금만 줄이셔도 살은 빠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많이 뺐어요. 오, 포인트 있습니다. 간식 대신 이거, 이거 먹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광고 아니고요. 원더풀 아몬드라고 그냥 무염 아몬드 아무거나 사 드시면 됩니다. 또 이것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충분히 이쁘니까 살 안 빼도 돼요. 있는 그대로가 이쁜 겁니다, 여러분. 구십오 퍼센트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타르타르 소스가 있더라고요. 조금씩 뿌려줄게요. 이 정도 먹어도 돼요, 여러분. 근데 저는 와사비를 좋아하니까 와사비 소스도 만들어줄게요. 타르타르 소스를 넣어주시고요. 와사비를 한 숟가락 떠서 같이 넣어줄게요. 이러면 간단하게 와사비 타르타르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위에다 조금씩 올려줄게요. 다이어트니까. 우리 다이어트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아, 이 정도 먹어 살 안 찐다. 양파를 올려줍니다. 느낌있게 뿌려줘요. 자, 이렇게. 어, 맛있겠다. 자, 와, 미쳤다 오늘. 자, 이렇게 해서 송셰표 다이어트 연어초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비주얼 뭐 그럴듯하지 않나요, 여러분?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꼭 만들어 주세요. 너무 맛있어. 이렇게 양파도 올려서 한 입. 거짓말 안 하고요, 근래에 먹어본 연어초밥 중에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맛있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콘서트를 위해서 다이어트 하는 멤버가 저하고 동혁이, 진환이 형 그리 열심히 하는 것 같진 않고요. 동혁이한테, 아, 동혁이 연어를 싫어한다. 진환이 형한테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진환이 형은 먹을 거 다 먹더라고요. 한다면서 쌀국수 먹고 오더라고요. 안 하는 것 같아요. 강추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 주세요. 지금 감흥이 아직 여기 남아있어요. 사라지지 않고 있어요. 저는 빨리 촬영을 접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빨리 먹어야지. 오, 너무 맛있어.